내 결혼 선물은 승주이가 달락하는 거로 준비했다. 이 실장. 예. 어른으로 책임을 다하게 해달라 그랬지. 월요일부터 승주의 거창 물류창고로 출근할 기다.
아버지.
그 현장 책임자로 발령한 임명장이다. 새서울타운 불법 땅 투기, DMC 건설 공사 수주 실패. 네가 책임져야 안 되겠나? 그게 어른이다.
아버지. 그래서 이런 법이 성준이 지분 조절이야. 다음에 해주신다고 해도 거참 물류창고라뇨.
오늘부로 우리 순양의 장자승계 원칙은 없다. 돈으로 지분을 사들이든지 실력으로 경영 능력을 입증하든지 어디 너그 마음대로 해봐라. 내보다 순양을 더 잘 키울라 내 글마한테 내 경영권도 주고 내 물산 지분도 다 물려줄 기다.
아버지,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? 예? 제가 아버지를 위해서, 순양을 위해서 얼마나...
연기 네 무릎 아있나? 의료원 정원장이 가던데 요즘 뭐 약이 좋아져가 고치는 게 일도 아니라 카더라. 병원이나 빠지지 말고 잘 댕기라. 야야, 네 몸은 네가 챙겨야지 누가 챙겨주노? 아버지! 내가 제일로 사랑하는 자식이 누군지 네 머리야! 순양이다.